종이로 펼치는 입체 조형의 세계, 이 그림 속 장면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팝업 아트전이 관객들을 만납니다. 문화가 산책 송수민 큐레이터가 전합니다.
종이를 예술작품으로 승화시킨 세계의 팝업 아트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삼일오 아트센터에서 선보이는 세계 팝업 아트전입니다. 책장을 넘길 때마다 그림 속 장면이 살아 움직이듯 입체적으로 튀어나오는 팝업북. 이처럼 평면의 종이를 접고 오리고 잘라 입체적으로 재구성되는 것을 팝업 아트라고 하는데요. 이번 전시는 십삼 세기부터 현재까지 발전되어 온 팝업의 칠백 년 역사와 다양한 영역의 팝업 아트를 규명하고 무한한 가능성을 조명하는 전시입니다. 해리포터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등 책의 스토리를 영화처럼 시각화하며 명작 동화들이 색다른 팝업으로 변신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관객의 손끝으로 팝업의 감성을 느껴볼 수 있는 체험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건축, 모형, 모빌 등 팝업을 디자인의 수단이 아닌 예술작품 자체로서 인정받고 순수 미술의 영역까지 확장시킨 작품들과 벤자하니, 마틸다 니베, 필립 위제 등 세계 팝업 아트들의 거장들이 에르메스, 샤넬, 루이까또즈, 불가리 등 세계 명품 브랜드와 협업한 작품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상상 속 이야기가 현실로 펼쳐지는 이번 전시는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어집니다. 문화가 산책이었습니다.